빵꼬야. 빵꼬야 일로. 일로 와. 안녕하세요. 빵꼬야. 달곰이는 빵꼬 좀 그만 괴롭혀. 빨래가 어디 있을까? 쏘요? 쏘는 지금 집에 있어요, 집에. 타코. 뭐하냐, 니네는. 아이고. 라이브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네. 예, 빨래 안 들어와가지고 지금 걱정이에요. 빨래가 지금 삼, 삼 주째 안 들어와요, 삼 주째. 빵꼬는, 빵꼬는 밖에 나가서 며칠씩 안 들어오다가도, 안 들어오다가 한, 한 이, 삼 일에 한 번 정도씩 이렇게 오거든요. 그래서 빵꼬는 계속 이렇게 밥도 주고 하는데, 빨래가 안 와, 빨래가. 물도 갈아줘. 이게 지금 빵꾸 밥 먹는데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은 달곰이가 가만히 있는데 제가 없으면은 빵꾸 밥을 다 뺏어 먹어버려요. 빨래가 너무 지금 한 삼 주, 삼 주 넘게 안 오니까 지금 걱정돼가지고 주변을 계속 돌아, 돌아봐도 빵꾸가 안 보이네요. 얼른 먹어. 지키고 있어야 돼. 안 그러면 달곰이가 다 밥을 뺏어 먹어서. 빵꾸야 맛있어? 에휴.
이 주변을 한, 한 십 분, 이십 분 거리 정도는 한 번씩 이렇게 쭉 돌아보는데 안 보이네. 큰일 났어요. 소. 아이고. 얘네도 참 동네 사람들 때문에 풀어놓지도 못하고 이거. 덕구. 어허이. 어메, 난리 났네. 난리 났어. 난리 났어. 덕구. 덕구 난리 났어. 난리 났어. 인사해, 형들한테. 빵꾸야. 빨래 어디서 못 봤어, 빵꾸야? 빨래 못 봤어? 빨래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. 음. 달곰아, 달곰아, 너도 빨래 못 봤냐?
돌아다니다가 빨래 못 봤어? 동네에서 우리 달곰이가 이렇게 목줄 없이 다니니까 주인 없는 개인 줄 알고 누가, 누가 목줄을 채워놨더라고요. 목줄을 채워놨는데 얘가 거기서 이제 또 탈출했나 봐. 아주 목줄이 끊어진 채로 돌아왔더라고. 동네에서 누구, 누가 이제 주인 없는 강아지인 줄 알고 키우려고 목줄에서 묶어놨던 것 같은데 이게 풀렸더라고요. 풀, 풀려서 왔더라고. 얘들아, 어떻게 오셨어요?
네,
예.
사장님 계시는가요?
지금 여기 안 계세요.
안 계세요?
예.
어, 왜 그러냐면 앞에 그 공사건 때문에 공사 관계자인 게 저희가 한 금, 금, 토, 월, 화, 수 한, 한 오 일간 하루 종일 쓰는 것은 아니고 저 자재하고 저, 저 공사하는데 좀 써야 될 자재하고 자갈이 좀 들어와야 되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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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뭐 이렇게 저쪽 입구에 쪽에 지금 우리 저 일 톤 차 하나 좀 받쳐지는데 그쪽 이렇게 우리가 좀 그 한 하루에 자재가 들어오면은 한 정체되는 시간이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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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시간?
예. 예.
한 시간 정도, 한, 그게 한 삼 회 정도 되고, 삼 회? 그게 한 삼 회 정도.
우리 뭐 통행하는데 뭐, 뭐, 뭐 문제 없어요?
문제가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. 아침에 우리가 여덟 시 전에 오니까.
그리고 뭐 저희 마당에다가 뭐 자재 놓는다는 거예요?
아, 그런 건 없어요. 밑에다 다 내릴 거예요.
지금 이쪽으로 내, 내리막으로 길 만들어 놨더만요.
예.
예.
그쪽, 그쪽에다가 이제 자갈 같은 걸 갖다 좀 이렇게 퍼놓으면 어쩔까 해가지고 차가, 이게 이쪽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, 차가 이제 통, 통행하는 것 때문에 차가 거기 들어와서 그쪽에다 이렇게 퍼놔야 하거든요.
예.
밑에다가, 이 단진에다가, 우리 공사하는 현장 그 단진에다가.
거기, 거기 보면 진입로 쪽이 여튼 저희 땅이 좀 무너지잖아요. 계속 차 왔다 갔다.
예. 그럼 나중에 복구, 복구를 해드리려니까요.
그거 좀 복, 복구해 주세요.
아, 당연히 그건 해드려야죠.
예.
이제. 니는 그대로 원하는 대로 해드릴 테니까요. 그렇게 좀 양해 좀 해주십사하고.
예. 그 저희 통행하는데 문제 좀 없게 해주시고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예.
제가 뭐 자재차라든가 뭐 자갈차들은 전부 다 아침 일찍 와요.
예.
여덟 시 전에 오니까.
예.
몇 시 출근하시죠?
여기 상주예요.
아, 상주예요?
예.
아, 그럼 지장 없게끔 할 테니까요.
예.
예, 그렇게 좀 양해 좀 해주십사 부탁 좀 드리려고요.
예. 예.
예, 그래, 고마워요.
예.
덕구랑 쏘가 지, 집을 잘 지키네. 너 어디서 또 까시 묻히고 왔냐? 빵꼬야. 빵꼬도 어디 돌아다니지 좀 마. 요즘에 날도 추운데 그냥. 어? 니네들 안 들어오고 그러면 걱정되잖여. 어? 날 추우니까 그냥 여기서 있어. 돌아다니지 말고 그냥. 어디 뭐 이쁜 아가씨라도 있냐? 배 보자, 배. 배, 배, 배. 빨래가 빨리 와야 되는데. 빨래가 솔직히 어디 가갖고 돌아다니다 잘못되지는 않았을까 막 그 걱정 때문에 요- 어저께 어저께 자다가 꿈꿨다니까. 빨래가 잘못된 꿈을 꿨어. 가지고 오늘도 아침부터 막 빵꾸라도 어? 보면은 좀 그 괜찮을 것 같아갖고 빵꾸를 샀었더니 빵꾸는 오더라고요. 불렀더니. 빵꾸는 이렇게 부르니까 한 오 분이나 이렇게 부르니까 어디선가 오더라고요. 근데 빨래는 안 와. 어딘가로 떠난 건지 아니면은 어디 잘못된 건지 걱정돼가지고. 빵꾸 돌아다니지 말고 여기 좀 있어. 어. 날 추우니까. 밥 다 먹었어? 깨끗이 다 먹었네. 일로와 빵꾸야. 빵꾸야 일로와. 일로와. 그리고 여러분들 나 채널 이름 바꾸려고. 원래 제가 예전에 격투기 관련 채널을 했어가지고 채널 이름이 지금 코리안 엠엠에이로 돼 있는데 올리는 영상들이 솔직히 이제 강아지나 고양이 영상이다 보니까 이게 채널하고 안 맞아. 그래서 채널 이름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어떻게? 이름이 뭐가 좋을까? 몇 번 혼자 생각해 봤는데 마땅한 이름이 생각이 안 나.
덕구하우스라고 지을까? 덕구하우스? 근데 요즘에 덕구를 어쩔 수 없이 동네 사람들 때문에 묶어놓고 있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뭐가 없어. 맨날 묶여있고 저도 일하다 보면은 덕구하고 같이 있을 시간도 없고, 옛날에는 이제 내가 일하고 덕구가 목줄이 안 돼 있으니까, 풀려 있으니까 이제 일하는 대로 덕구가 와서 같이 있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아예 따로 공간 자체가 따로 있다 보니까 그 덕구 근황도 궁금해하고 다들 그러시는데 영상도 못 찍고 내가 그러거든. 빵꼬야, 빵꼬는 여기 막 돌아다니고 그러지 마. 위험하니까. 너 뭐 이거 젖은 거냐? 어, 뭐 기름 묻었냐? 왜 어디서 기름이 말라갖고 왔어? 너 어디 쓰레기통 뒤졌냐? 어? 너 어디 쓰레기 뒤지고 왔지 너? 그렇게 빨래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. 빵꼬야, 빵꼬는 어디 가지 말자, 잉? 응? 걱정시키지 말고. 음, 차, 그 채널 이름을 좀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아. 빵꾸가 아니라 빵꼬, 꼬. 똥꼬 할 때, 똥꼬 할 때 꼬. 빵꼬. 빵꼬야, 형아들, 누나들 보고 인사해. 이 안에 저기 타코랑 보이시죠? 타코랑 야끼도 이 안에 있는데 나는 유독 빵꾸하고 빨래한테 더 정하거든요. 이 안에 있는 타코야끼도 이뻐하지만은 쟤네는 왜 얘네 그 빵꾸랑 빨래는 새끼 때부터 저한테 부비부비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얘네들은 왜 클수록 클수록 도망다니지?
저기 안에 있는 새끼 고양이는 이게 순놈이거든요. 저게 타코고, 어, 암놈이 야끼예요. 저기 화분 위에서 지금 화분 막 파헤치는 거 보이세요? 화분 위에 올라가 가지고 화분에다, 화분 흙에다 똥 싸고 지금 저 막, 어? 앞발로 지금 똥, 똥 치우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지금 보다시피 빵꼬는 저한테 막 와가지고 비비고 앞에서 애교 부리고. 아, 타코야끼. 원래는 제가 대, 처음에 데리야끼라고 지었었거든요. <laughs> 데리야끼. 근데 우리 딸내미가 데리야끼가 뭐냐고 차라리 타코야끼라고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제가 아프리카 방송을 하는데, 제가 아프리카 방송을 하는데 아프리카 그 비제이 그 닉네임이 공방의 황태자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저를 문어라고 불러요. 문어. 근데 어떻게 딸내미가 타코야키라고 하라고 딱 하니까 바로 그게 너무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타코야키라고 했어요. 사람들이 저를 문어라고 부르, 문어아재라고 불러요. 문어아재. 저기 야끼 뒤에 왔네요. 타코 뒤에 있잖아. 먼지가 있어서 잘 안 보이네. 아이고, 초점이 이렇게 안 잡히지? 왼쪽이 회색 고양이가 타코, 오른쪽 이제 새끼, 그, 저 노란색 섞인 것이 야끼예요. 타코, 야끼. 왼쪽이 타코, 오른쪽이 야끼. 얘는 빵꼬. 그 빨래는 우리 빨래가 빨리 와야 되는데. 덕구랑 소는 저기 묶여 있는 거 보이세요? 덕구가 오른쪽에 있고 소는 왼쪽에 앉아 있잖아요. 덕구랑 소가 이렇게 안 묶여 있다가 묶여 있다 보니까 애들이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요. 나가고 싶어 하고 그러는데. 달곰이요? 야, 달곰아! 달곰아! 달곰이 부르면 어디선가 막 쏜살같이 나타나는데. 빵꼬야, 달곰이 좀 불러와봐. 어? 빵꼬야!
니네는 안에 있으니까 못 나가지? 빵꾸야, 맨날 너 괴롭히는 애 있잖아. 저 저기 건다리. 건다리 좀 불러와봐. 어? 자네 건다리 싫어? 건다리 여자야. 넌 남자고. 니네들이 이루어질 순 없지만은, 음, 건다리하고도 좀 친하게 지내고 그래라. 달곰아! 달곰이 어디 또, 또 어디 숲, 숲속에 들어갔나 보네요. 뭐 먹을 거 있는가? 얘는 달곰이는 뭐 못 먹는 게 없어. 막 풀, 풀이고 뭐고 뭐 나무고 다 씹어 먹어. 처음에는 장난치는 건 줄 알았어요. 그거 가지고 가지고 놀라고 노는 건 줄 알았는데, 아니 먹고 있더라니까 그거를. 빵꾸야 진짜 너도 많이 봤지? 어. 조만간에 채널 이름 바꾸는 거하고 빨래 얘기로 다시 한번 방송을 켜야 되겠어. 요즘에는 시간이 없어서 영상 찍어서 편집할 시간도 없고, 시간 잠깐 날 때 이렇게 쉬는 시간에 이제 라이브 하는 거거든요. 왜, 왜? 이뻐해줘? 그러니까 이뻐해줘? 이뻐해줘? <laughs> 빵꾸야, 이뻐해줘? 빵꾸는 빨래랑 다 개냥이었는데. <laughs> 아, 이뻐해줘? 빵꾸야, 이뻐해줘? <laughs> 야끼 저기 쳐다보는 거 보여요? 야끼는 저 양반이 뭐하고 노나 하고 쳐다보는 것 같아. 야끼 보여요? 야끼! 야끼랑 타코는, 타코야끼는 자꾸 저 보면은 클수록 자꾸 도망다니네. 에휴. 빵꾸, 형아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인자. 어?
아. 빵꾸도 지금 보면 순하잖아요, 이렇게. 근데 빨래는 더 순해요. 진짜 순해. 그래서 내가 너무 이뻐하는 애들인데 빨래가 지금 삼 주 넘게 안 보여서 지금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. 빵꾸야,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일하러 못 가잖아. 근데 일하러 가야 돼.
여보세요?
여러분들 배터리가 없어요. 배터리가. 배터리가 없어서 일 퍼센트라 지금 방송 꺼지려고 하니까요. 제가 조만간에 다시 켤게요. 전화 오면 배터리가 다 꺼져버렸네. 갑니다.